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 개막을 앞두고 순리진 정치집단의 핵심 인물이자 전 공안부 부부장 순리진이 사형 집행 유예와 종신형, 감형, 가석방 불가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에 시진핑이 이십 차 당대회를 앞두고 순리진 등에 이렇게 잔인한 판결을 한 것은 과거 쿠데타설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민주화 운동가 왕단은 육 일 자유아시아 방송에 기고한 글에서 순리진 사건은 적어도 네 가지 의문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영원히 가석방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은 정치 사안에서 본 적이 없고 그해 사인방의 주범 장칭과 장춘차오도 사형 집행유예에 그쳤으며 이후 둘 다 무기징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장춘차오는 보석을 허가받았고 치료 자격까지 취득해 이천오 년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순리진은 도대체 무슨 짓을 했는지, 당국은 왜 그를 죽을 때까지 철저히 가두려는 것인지 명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둘째, 법원은 뇌물수수죄, 증권시장 조작죄, 총기 불법 소지죄 등 세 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왕단은 이 세 가지 죄목은 순리진에게 중형을 선고하기에 충분하지 않으며 실제 상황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뿐만 아니라 배후에 반드시 다른 숨겨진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법원의 판결문을 보면 순리진이 큰 공을 세웠으니 적당히 가볍게 처벌한다고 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순이 신문 받을 때 좀 더 높은 계급의 사건 관련자들에게 선처를 부탁했을 것입니다. 순리진은 이천십팔 년 공안부 부부장으로 부임하기 전 멍젠주 전 공안부장 겸 중앙정법위원회 서기의 비서를 지낸 적이 있습니다. 만약 순이 정치집단을 조직하려고 음모를 꾸린다면 그의 오랜 상사는 아마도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왕단은 판결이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 이후에 새로운 정치적 숙청이 있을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넷째, 시진핑 당국은 왜 순리진에게 잔인한 판결을 내렸을까? 관청의 특성에서 단서를 찾아본다면 지난해 구월 삼십일 중화인민공화국 기율위원회가 순리진에 대한 당직과 공직을 박탈하는 이중 혐의 내용에 따르면 순은 정치적 야망이 극도로 부풀려져 있고 또 정치적 질이 극도로 나쁘다.
집단을 형성해 핵심 부서를 통제했다고 지목했으며 조직 검열에 대항할 뿐만 아니라 공안 수사 수단까지 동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삼월 중화인민공화국 기율위원회는 푸정화의 상하이 통보에서 정치적 품행이 매우 비열하고 중앙정부를 기만했으며 당의 중앙집권적 통일을 해치고 당 중앙의 중대한 정책 방침을 왜곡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왕단은 당 내에는 시진핑에 대한 불만이 있어 시진핑의 재선을 막으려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쿠데타에 대한 세간의 소문이 완전히 근거 없는 것만은 아닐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중앙기율검사위는 푸정화와 순리진 두 사람에게 불법 총기 소지를 통보했습니다. 외부에서는 불법 총기 소지가 명백한 역모에 개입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하고 있으나 이를 통해 순리진이 실제로 연루된 것은 반시진핑 쿠데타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헝허 재미 시사평론가는 앞서 두 사람이 공안부 부부장으로서 총을 소지하는 것은 정상인데 어떻게 불법이냐고 논평했습니다. 게다가 푸정화는 장기간 규정을 어기고 총기를 소지해 심각한 안전 위험을 초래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위반이란 그가 총을 소지한 것이 죄가 아니라 소지해서는 안 되는 장소나 시간에 총을 소지해 안전의 위험을 초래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헝허는 푸정화와 순리진은 어떤 공안부 관리나 공안부 안전 문제를 일으킬 수 없고 고위 관리에게만 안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보고 그게 바로 시진핑이다. 쿠데타와 암살 루머는 정말 근거 없는 게 아닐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